지금으로부터 약 백구십 년 전인 천팔백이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에든버러 광장에 설치된 교수대 앞에서 한 남성이 형장에 이슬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그의 죽음을 지켜본 군중의 수는 약 삼만 명이었는데요. 당시 현장 분위기를 기록한 보고서를 보면 남성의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군중들은 마치 행진이나 공연을 기다리는 것처럼 기대감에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형 직후 벌어진 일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망한 사형수의 시신이 에든버러 대학의 해부 실습실로 옮겨져 공개적으로 해부되었던 것입니다. 관광지처럼 발 디딜 틈 없었던 실습실 내부. 사람들은 조를 이루어 일 분 간격으로 해부된 그의 시신을 구경했다고 합니다. 약 이만 오천 명이 이것을 보기 위해 줄을 섰고 그의 뼈대는 별도로 수습되어 현재 에든버러 대학의 박물관 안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사형수의 사형 집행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에 대해서 접할 때가 있죠. 하지만 집행 이후에 사형수의 시신을 처리하는 과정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가감없이 보여주고 허용했다는 사실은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눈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명확한 건 그가 당시 모두에게 용서받지 못할 아주 큰 죄를 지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백구십 년 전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십팔 세기 영국 스코틀랜드 지방에 위치한 에든버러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십팔 세기의 영국 스코틀랜드 지방에 위치한 에든버러는 전 세계의 의학생도들이 물밀듯이 몰려들 만큼 뛰어난 유명세를 자랑하는 의학의 성지였습니다. 자국 왕실의 지원을 받아 운영되는 의과대학이 국적을 넘어서 대단한 명성을 떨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성행하는 과가 있었으니 바로 해부학과였습니다. 해부학과가 성행하다 보니 수업이나 실습에 필요한 해부용 시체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물질이나 재화와는 달리 시체는 인위적으로 그 수를 조절해서 공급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해부학의 인기가 많아지는 만큼 해부용으로 사용 가능한 시체는 점점 줄어들었고요. 그에 대한 가격 또한 하늘 높이 치솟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영국은 해부나 연구에 쓰이는 시체의 기준을 법으로 제한하고 있었는데요. 사형수와 고아, 신원미상의 시체 이외에는 전부 해부용으로 쓸 수 없게 한 거였죠. 자연스레 의사나 의과대 교직원, 학생들은 해부학의 표본이 될 시체를 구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설상가상 사형수의 수 또한 점점 줄어들게 되면서 교육의 부실화가 가속돼 버렸죠. 영국의 생물학자로 유명한 찰스 로버트 다윈 역시 당시 에든버러 대학에 재학 중이었지만 이와 같이 열악한 학습 환경으로 인해 의학 공부를 포기하게 되었다고 해요. 결국 합법적으로 시체를 공급받을 수 없던 의사와 교수들은 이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어둠의 세계로 손을 뻗치게 됩니다. 바로 시체 도굴꾼에 의지하는 방법이었죠. 시체 도굴꾼들은 무덤에서 시신을 도굴하여 병원이나 해부학 실습실에 팔아 돈을 버는 사람들입니다. 당시 시신은 사적 재산으로 인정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도굴하여 판매한다고 해서 공식적으로 제재를 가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즉, 이러한 행위를 법으로 금지시킬 근거가 없었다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시체 도굴꾼의 수 역시 증가하기 시작했죠. 이는 엄연한 범죄에 해당했지만 시대상 많은 사람들이 시체를 필요로 했고 결과적으로는 의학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이 행위가 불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묵인해버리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사회를 살아가던 두 남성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윌리엄 버크와 윌리엄 헤어. 아일랜드 이민자 출신으로 한 동네에서 각자의 여관을 운영 중이던 친구 사이였어요. 천팔백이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저녁, 이 두 사람은 꽤나 무거워 보이는 자루를 들고 녹스라는 이름을 가진 교수를 찾아갑니다. 녹스 교수가 있던 곳은 왕립 에든버러 대학의 해부 실습실이었어요. 이 해부 실습실에 들고 온 무거운 자루, 그것은 남성의 시신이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었을까요? 사망한 남성의 이름은 연금생활자였던 도널드라는 고령의 남성이었는데요. 그는 사망 당일 웨스트포트에 위치한 윌리엄 헤어의 여관에서 머물던 도중 자연사하게 됩니다. 헤어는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됐죠. 이유는 도널드에게 빌려주었던 사 파운드와 받지 못한 여관비 때문이었습니다. 고민 끝에 헤어는 친구 버크의 도움을 받아 도널드의 시신을 팔기로 결정합니다. 그들은 계획대로 에든버러를 찾아가 녹스를 만나 이 시체를 판매했고요. 그 대가로 칠 파운드를 받아요. 당시에 칠 파운드는요, 그들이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뼈 빠지게 일을 해도 벌 수 없는 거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앞으로 벌어질 일들의 불씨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한 번의 경험, 이전에 했었던 그 한 번의 경험으로 돈을 쉽게 벌었었잖아요. 이렇게 쉽게 돈을 벌어본 그들이 이 일을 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날 이후 버크와 헤어는 시체를 팔아 돈을 버는 행위에 큰 흥미와 관심을 가지게 되죠. 곧바로 시장조사에 들어갔고 이 일이 공급에 비해 수요가 넘쳐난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시체 판매에 대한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해요. 하지만 머지않아 그들은 이 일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도굴을 하려고 여러 번 시도를 해봤지만 시체의 상태가 차마 판매할 수 없을 정도로 좋지 않았던 거죠. 고민 끝에 버크와 헤어는 보다 더 쉬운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일반 사람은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법이었죠. 바로 살아있는 사람을 죽여서 팔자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행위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범행 초기 타겟은 여관에 찾아왔던 손님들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고령의 허약한 사람들만을 골라 범행을 저질렀죠. 살해 수법은 약을 탄 위스키를 마시게 하고 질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방법을 썼던 이유는 시체를 온전하게 보존하기 위해서였다고 해요. 범행에 익숙해진 두 사람은 대담하게도 직접 거리로 대상을 찾으러 나갑니다. 적당한 사람, 그러니까 데려가도 누구도 찾지 않을 만한 어떤 불황자, 이런 사람들을 찾아서 여관으로 유인하는 방식이었죠. 뿐만 아니라 이 두 사람은 자신의 지인들과 친척까지 살해하기에 이릅니다. 놀랍게도 이 과정을 도운 공범이 두 사람이나 더 존재했다고 해요. 버크의 애인인 헬렌과 헤어의 아내인 마가렛이라는 여성들이었죠. 살인에 직접 가담하지는 않았지만 위스키와 약을 준비하거나 주위의 동태를 살피는 보조 역할을 맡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희생된 사람들은 녹스 교수의 해부 실습실로 운반이 됐고요. 수업이나 실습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 돋는 것은 이 녹스 교수 또한 두 사람이 시체를 어떻게 구했는지 이미 그것을 눈치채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것이 자신에게 이로운 일이었기 때문에 입을 다물었죠. 상당히 치밀하게 이어져 온 그들의 범행은요, 일 년 동안 계속됩니다. 하지만 영원한 비밀은 없겠죠. 그들의 살인은 도체티라는 노파를 마지막으로 발각됩니다. 헤어의 여관에 투숙하고 있었던 어느 부부가 있었는데 그들이 자신들의 침대 밑에서 도체티의 시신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한 거예요. 곧 그들은 체포됐습니다.
하지만 수사는 결코 쉽지가 않았어요. 결정적인 증거를 목격한 목격자는 있었지만 정작 경찰이 도착해보니 물증이 없어진 거예요. 이미 방이 깨끗하게 치워진 상태였다고 해요. 이 사건을 맡은 수사관은 증거 확보가 어려울 것 같다는 예감을 받고 윌리엄 헤어를 찾아가서 모종의 제안을 하게 됩니다. 뭐였냐면 이 윌리엄 헤어에게 면책권을 줄 테니 공범의 죄를 입증해라, 이렇게 회유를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형량을 줄여줄 테니까 네가 버크의 죄에 대해서 증언을 해라 라는 소리였습니다. 헤어는 이 제안을 받아들여요. 결국 본인들의 죄를 모두 시인하는 거겠죠. 그의 입을 통해 알려진 사건의 전말을 접한 영국의 국민들은 분노와 공포에 차올랐습니다. 이는 윤리적인 사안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을 위협하는 문제였기 때문이었죠. 버크와 헤어가 살해한 열일곱 명의 사람. 이 시체들을 모두 사들인 사람은 모두가 알다시피 녹스 교수였고요. 천팔백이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버크와 헤어에 대한 재판이 이루어집니다. 시간이 상당히 길었다고 해요. 거의 하루가 걸렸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재판이 끝나고 약 한 시간 정도의 심의를 거친 배심원단의 의견을 반영한 재판장의 판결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판결문이 꽤 길어요. 중요한 부분만 추출해서 간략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배심원단의 판결로 흉악한 살인자 윌리엄 버크에게 유죄를 선고한다. 사람을 유괴하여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것은 사례를 들 수 없을 만큼 흉악스러운 행위이다. 혹시라도 나의 판결문에 온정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너의 조그만 희망마저 거부한다. 앞으로 너와 같은 범죄자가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너를 그저 감옥 안에 죄수로 남겨두지 않을 것이다. 비참하게 죽어간 사람들로 인해 분노하는 시민들의 마음을 헤아려 너를 사형시켜야 한다는 판결문에 나는 기꺼이 동의한다. 사형 이후 너의 몸을 공개적으로 해부하여 실습에 이용하고 후대에 너의 악행을 기억하도록 너의 뼈대를 보존할 것이다. 이러한 판결문에 따라 버크는 천팔백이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 에든버러 광장에 설치된 교수대 앞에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집행 이후 그의 해부된 시신은 수많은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었죠. 버크는 사형되었지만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죠. 이후에 국민들은 공범인 헤어와 녹스 교수, 그들의 아내와 애인을 교수형에 처하라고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들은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헤어는 이른바 공범자에 대한 증언으로 빠져나왔고요. 당시에 명망 높았던 녹스 교수는 이 일로 인해 큰 불행을 겪게 됩니다. 법적인 책임은 물론 성난 군중들에게 온갖 지탄을 받게 됐죠.
버크와 헤어의 살인사건으로 인해 영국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시체 도굴꾼과 관련된 사회 문제의 인식과 시체 수급에 대한 개혁을 서두르는 계기로 작용하게 된 것이죠. 영국 의회는 이에 대한 법 제정을 서두르게 됐고 천팔백삼십일 년 영국 정부는 합법적인 실험용 시신의 확대와 공급을 규정한 법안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실제로 버크라는 영어 단어가 이 사건의 인물인 버크의 이름에서 따온 표현이라고 합니다. 단어의 뜻으로 미뤄봤을 때 이들의 처참했던 악행에 빗댄 것이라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들이 살던 시대는 필요성만을 인정하되 윤리나 범죄에 관한 의식을 애써 무시하던 때였습니다. 교수나 학생은 물론 의회나 경찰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다 같이 묵인하는 상황에서 범죄를 계획하고 저지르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겠죠. 보편적인 윤리가 위배된 상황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모든 것을 눈 감아버린 것은 정당치 못한 행위였습니다. 이러한 관행이 계속되면서 결국 사회에도 의학계에도 거대한 폭풍을 불러일으키게 된 것이죠. 물론 그들의 행위는 그 중에서도 가장 용서받지 못할 간악하고 추악한 짓이었지만 단지 그 두 사람만의 범죄는 아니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